Coherent, adhere, cohere, heredity, hereditary, adherent, inherent, inherit, inheritance.
네. 지금 이게 coherent 붙어서 inheritance까지 여러분들이 들으면서 맨 먼저 이런 것들 지금 법화 공부인데요. 뭘 생각했습니까? 네. 네네. 아, 그렇습니다. 이 모든 단어, 우리말도 낱말도 그렇습니다만은 세상의 모든 음, 말들은요, 그 말 속에 뿌리가 되는, 그죠? 예, 어근이라고 합니다. root라고 그러죠. 예, 어원이라고 하는 이, 이 그 말 속에 뿌리가 되는, 근데 대부분이 다 그거는요, 명사나 동사입니다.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명사나 동사거든요. 그럼 여기서 이게 우리는 무슨 일일이 단어 하나하나를 익힌다기보다는 어떤 모르는 단어가 나왔었을 때에 어떻게 하지요? 예, 그 단어에서 뼈다귀, 즉 어원, root가 무엇인가를 끄집어내고 또 그 root 속에서 우리나라 말도 그런 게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활용과도 연관되는데요. 노랑, 노랗다 이게 있지 않습니까? 노랑 또는 노랗다, 이게 명사와 동사인데요. 노랗다, 노랗고, 노라니, 노라서, 뭐 노르스름하게 이 모든 그 활용되어지는 여러 가지 말들의 그 어원은요, 노랑 또는 노랗다입니다. 그죠? 이 영어도 마찬가지예요. 그건 중국어도 그렇고요. 불어도 그렇고요. 에스파냐어도 그렇고요. 그럼 우리는 거기에서 어떤 이런 단어들 맨 처음 접했을 때 무작정 외우려고만 하지 말고 그 단어에 나오는 뼈다귀, 즉 root, 어원 또는 이 앞에 무슨 접두사라든가 뒤에 나오는 접미사를 딱 붙잡으면 단어 공부하는데 새로이 접하는데 훨씬 쉽다, 수월하다, 그리고 정확하다, 이런 얘기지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이 아하알아 English의 진가를 발휘하는 건데요. 어떤 단어가 새로이 접했을 때, 또 외워야 할 때, 예, 엄말, 엄마 품속말, 엄마 마음속말, 즉 어머님 뱃속에 있을 동안에 세상의 모든 예, 어머님의 그 환경으로부터서 세상의 모든 소리는 다 인지했다는 겁니다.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.
표현만 못했을 뿐이지 다 알고 있습니다. 엄마 뱃속에 있을 때. 이걸 보고 엄마 뱃속 말, 즉 비슷한 소리. 예, 소리라고 하는 것에 최종적으로 태어나서 모국어, 우리나라 사람 같으면 우리 말을 익혔었을 때, 아, 그 소리는 우리 말에 내가 엄마, 엄마니어로서 내가 익혔던 우리나라 말의 어떤 어떤 말과 비슷하구나. 이것을 알파화, 즉 유사 발음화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어떤 단어를 익혀야 될 때 허허, 여러분들은 맨날 <laughs> 맨날 그녀의 요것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어떤 단어가 이렇게 왔었을 때 그 단어 속에 이 her, her가 있으면 이건 무조건 stick, 달라붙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뿌리다 이거지요. 어원이다, root다. 두 번째, 엄마 품속 말입니다. 달라붙어 그러면 위에 보세요. 너 왜 뒤에서, 내 동생이 왜 뒤에서 자꾸 이렇게 달라붙어? 이 달라붙어 그럴 때 달라붙다 달라붙어 이것만 그냥 글자로서만 익힐 것이 아니라 그 느낌과 감정을 스스로가 이미저리화 시킨다는 겁니다. 연상화 시키는 거지요. 세 번째, 엄마 마음속 말입니다. 아, 어떤 단어가 새로이 와가지고 익히고 정리하고 내가 외워야 할 때, 그걸 또 분석, 빠른 속도로 이걸 내 것으로 만들 때, 아, her, 허가 왔을 때는 이거는 달라붙는다고 얘기했지. 그걸 나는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허허 달라붙어, 허허 달라붙어, 허허 허허 달라붙어, 허 허 허허 달라붙어, 허 허 허허 달라붙어. 그렇습니다. 어떤 새로이 익혀야 될 단어 또는 외웠어도 잘 생각이 안 났었을 때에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그 단어 속에 반드시 명사나 동사 뼈다귀인 어원이 있다. 그럴 때 her이 오면 여러분은 엄마니요, 즉 유사 발음화, 그 다음에 스키마, 즉 가장 알고 있는 사전 지식, 쉬운 말, 이거를 오메가와. 아, 그래서 허 달라붙어. 그렇게 내가 외워놨던 말이 이 단어 속에 이게 있네. 이거는 달라붙다라는 말이네. 예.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? 지금 이 많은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외웠던 단어 방식으로 외우지 마세요. 지금 이 선생님이 강조했던 바로 H E R, her가 오는 것에만 신경 쓰시에요. 아, 이 단어는 her라고 하는 H E R이 와가지고 이와 같은 단어는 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이 기본 이 단어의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를 뜻을 가지고 있는 달라붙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이구나. 그것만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.
Coherent, adhere, cohere, heredity, hereditary, adherent, inherent, inherit, inheritance.
됐, 됐습니까? 한 번 더. her, H E R이 온 것은 무조건 단어 속에 H E R이 붙은 것은 달라붙다, 스틱. 이런 뼈다귀 그 기본 어원이 거기에 있다 하는 것만 생각하시라고요. 일일이 외울라 하지 마시고요.
Coherent, adhere, cohere, heredity, hereditary, adherent, inherent, inherit, inheritance.
어때요? 아, 여기서 이게 허, 해 이렇게 나오는데 H E R이 온 말은 우리나라 말이 아까 얘기했잖아요. 파랑, 파랗다 그럴 때 파랗다, 파랗고, 파라니, 푸르스름에 풀어, 뭐 푸르르니, 푸름, 뭐 이 여러 많은 말들의 뼈다귀 말은 결국은 뭐죠? 예, 푸름 또는 파랗다입니다. 영어도 마찬가지예요. 아니 일본어도 그렇고 세상의 모든 말이 다 뼈다귀 어떤 낱말 속에 그 말의 어원이 되는 말이 들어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H E R이 온 요 her, car 이 말이 온 것은 모두가 다 스틱, 달라붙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. 그것만 생각하면서 한 번 더 들어보세요.
Coherent, adhere, cohere, heredity, hereditary, adherent, inherent, inherit, inheritance.
어때요? 아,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. 어떤 단어가 나왔었을 때에 내가 H E R이라고 하는 이 말이, 이 어원이 있, 있는 것은 그 말, 그 단어의 뜻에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달라붙다, 스틱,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놓치지 말라 하는 것이었습니다. 아시겠지요?